법화경 제삼 품, 비유품. 불타는 집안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 그들을 구하기 위해 아버지가 사용한 지혜로운 방법. 이 이야기는 부처님의 자비로운 방편을 담은 법화경 제삼 품, 비유품의 이야기입니다. 옛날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집은 크고 아름다웠지만 오랜 세월이 지나 낡고 허물어져 있었습니다. 어느 날 집에 갑자기 불이 났습니다. 불길은 천장을 타고 올라가고 연기가 자욱하게 퍼졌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어린아이들이 놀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불이 나도 그저 장난에 빠져 밖으로 나오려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소리쳤습니다. 얘들아, 불이야, 어서 나오너라. 하지만 아이들은 들으려 하지 않았죠. 그때 아버지는 생각했습니다. 이대로 두면 아이들이 다치겠구나. 아이들의 마음을 움직일 방법이 필요하구나. 그리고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얘들아, 밖에는 멋진 수레가 있단다. 양이 끄는 수레, 사슴이 끄는 수레, 그리고 소가 끄는 수레가 있단다. 어서 나와서 타보렴. 아이들은 신나서 불타는 집 밖으로 뛰어나왔습니다. 그런데 밖에는 세 가지 수레가 아니라 훨씬 더 크고 아름다운 하얀 소수레 한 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수레는 금빛 장식이 달려있고 푹신한 비단이 깔려 있었죠. 아버지는 그 수레에 아이들을 태워 안전하게 멀리 데려갔습니다. 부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이들은 중생이고 불타는 집은 고통의 세상이다. 내가 설한 여러 가지 가르침들은 그들을 구하기 위한 방편이었다. 결국 내가 주려는 것은 오직 하나, 부처의 길, 불승이다. 모든 중생은 다르지만 그 마음속에는 누구나 부처의 씨앗이 있습니다. 부처님은 그 씨앗이 피어나도록 각자의 마음에 맞는 길로 인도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법화경 제삼 품 비유품이었습니다. 부처님은 중생을 구하기 위해 때로는 세 가지 수레를 내보이지만 결국 우리 모두에게 주려는 건 단 하나, 깨달음의 큰 수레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부처님이 제자 사리불에게 들려주신 감동적인 참된 약의 비유, 제사품 신해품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내 안의 연꽃을 깨우는 길, 계속 함께하세요.